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엘빙 건강티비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아우, 김치찌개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요, 김치, 어, 새김치로는 찌개 절대 안 해요. 왜냐하면 새김치는 그냥 먹어야 맛있거든요. 찌개 해도 물론 좋죠. 그렇지만 먹다 남은 이제 짜투리로 모아서 찌개를 해 먹는데, 이렇게 생강, 마늘, 또 소주 다 넣어갖고 돼지고기 백 그램이나 이백 그램 정도 넣고 살짝 볶아서 이렇게 뚜껑 덮어서 살짝 볶아가지고 저기다가 이제 물 부어서 하는데, 양파 껍질 물, 어, 있으면 저거를 넣으면은 훨씬 좋겠죠. 영양가가 많으니까 한 컵 넣고 살짝 이제 한 일 분 정도 끓이다가 김치를 처진거리 처진거리 겉잎이나 막 덮어놓은 거 짜투리 그런 것을 넣고 하는 거예요. 어, 저런 거 겉잎 파란 잎 좀 질긴 거 그런 것도 저게 찌개를 하면은요 아주 맛있어요. 파란 것도 부드러운 거는 그냥 먹으면 고소하고 아주 맛있거든요. 저기다가 이제 청양고추 냉동실에 얼린 거 쌀 때 사서 여름에 넣어놓고요. 이렇게 겨울에 비쌀 때 요긴하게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저렇게 해서 물을 짤박짤박하게 한 일 리터 정도 붓고, 어, 저 팔팔 끓여요. 팔팔 끓여서 중불로 끓으면 줄여서 한 뭐 칠, 팔 분 이상 십 분 정도 오래 끓이면 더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기다가 무엇을 넣냐, 저게 뭐냐면요, 액젓이에요. 어, 멸치 액젓 넣으면은요 훨씬 감칠맛 나고요, 맛이 훨씬 더 좋아져요. 저렇게 한 칠, 팔십 퍼센트 어, 이제 끓였을 때 저렇게 콩비지를 넣는 거예요. 저게 두 덩어리거든요. 일 원도 안 줬어요. 두부 한번 사면 저거 얻어와요. 꼭 그래서 저렇게 끓여 먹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보세요. 두부로도 넣고 해도 맛있는데, 두부는, 어, 다른 요리로 먹고 찍어 먹기도 하고 그냥 먹으면 이렇게 손두부 만드는 데거든요. 만드는 데 가서 사면 저렇게 콩비지를 구할 수가 있어요.
엄청 영양가가 많아요. 저거 콩비지에도 두부를 만들어내서도 저기에도 영양가가 아주 풍부하답니다. 그래서 한 봉다리 얻어오면 한, 어, 저렇게 두 덩어리씩 넣어도요, 한 세 번 정도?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이제 가져오는 만큼에 따라서 저렇게 해서 한 냄비 끓여놓고 저렇게 작은 냄비에다가 덜어서 이렇게 한번 끓여 가지고 참기름만 넣고 하시면 돼요. 좀 데, 어, 되다 싶으면 물을 더 넣고 끓이면 되고요. 저렇게 해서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꼭 이렇게 두부만 이렇게 사서 드시는 분들한테 제가 정보를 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게 얼마나 알짜, 아, 요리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렇게 안 해 드셔보신 분들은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어, 간이 싱거울 땐 소금으로 그 간을 처음에 하면 돼요. 액젓 넣고 저렇게 해서 하면 아주 쉬우니까 여러분들 꼭 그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두부로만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콩비지 얻어와 가지고 만드는 데서 꼭 사서, 어, 두부를 사서 그렇게 하시면 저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가져가라 그래요. 가져갈 만큼 가져가라 그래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냉동실에 얼려놓고 가끔 김치가 모아지면 끓여서 먹습니다. 이제 먹다 남은 짜투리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알뜰주부의 선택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